성경을 읽기 전에 바치는 기도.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의 눈을 여시어 주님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레위기 10장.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과 사제들의 상례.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저마다 제 향로를 가져다가 거기에 불을 담고 향을 놓았다. 그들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과는 다른 속된 불을 주님 앞에 피워 바친 것이다. 그러자 주님 앞에서 불이 나와 그들을 삼키니 그들은 주님 앞에서 죽고 말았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에게 가까이 있는 이들을 통하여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나의 온 백성 앞에 나의 영광을 나타내겠다고 하신 말씀은 바로 이를 두고 하신 것입니다. 아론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모세는 아론의 삼촌 웃지엘의 두 아들 미사엘과 엘차판을 불러 말하였다. 이리 와서 너희 조카들을 성소에서 진영 밖으로 옮겨가거라. 그들은 모세가 분부한 대로 앞으로 나와 조카들의 저고리를 잡고 그들을 진영 밖으로 옮겨갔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두 아들 엘아자르와 이타마르에게 말하였다. 머리를 풀지 말고 옷을 찢지 마십시오. 그러다가는 여러분이 죽고 온 공동체에는 주님의 진노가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형제들 곧 이스라엘의 온 집안만이 주님께서 불살라 버리신 자들의 죽음을 애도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만남의 천막 어귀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다가는 죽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기름으로 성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분부대로 하였다.
사제는 직무 중에 술을 마시지 못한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이르셨다. 너와 너희 아들들이 만남의 천막 안에 들어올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셔서는 안 된다. 마시면 죽을 것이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지켜야 하는 영원한 규칙이다. 이는 또한 너희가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구별하고 주님이 모세를 통하여 말한 모든 규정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치게 하려는 것이다. 사제들의 몫. 모세가 아론과 그의 살아남은 두 아들 엘아자르와 이타마르에게 일렀다. 주님께 화제물로 바치고 남은 곡식제물을 가져다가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드십시오. 그것은 가장 거룩한 것이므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합니다. 주님께 바친 화제물 가운데에서 이것이 형님의 몫이고 형님 아들들의 몫입니다. 나는 그렇게 명령을 받았습니다. 흔들어 바치는 가슴 부위와 들어올려 바치는 넓적다리는 형님과 형님의 아들, 딸들이 정결한 곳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친 친교제물 가운데에서 형님의 몫이고 형님 아들들의 몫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이 들어올려 바치는 넓적다리와 흔들어 바치는 가슴 부위를 화제물로 바치는 국기름과 함께 가져와서 주님 앞에 흔들어 바치고 나면 주님께서 명령하신 영원한 규정에 따라 그것은 형님과 형님 아들들의 것이 됩니다. 속죄제물에 관한 규정. 모세는 속죄제물로 바친 숫염소가 어찌 되었는지 조사해 보았다. 그랬더니 그것은 이미 타버린 뒤였다. 그래서 모세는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아자르와 이타마르에게 화를 내며 말하였다. 너희는 어찌하여 그 속죄제물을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않았느냐? 그것은 가장 거룩한 것으로서 공동체의 죄를 벗기고 주님 앞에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의식을 거행하려고 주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이다. 그 피를 성소 안으로 가져가지 않았으므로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제물을 성소에서 먹어야 했다.
그러자 아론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그들이 바로 오늘 주님 앞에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나에게 닥치다니요. 내가 오늘 속죄제물을 먹는다 한들 주님께서 좋게 보아주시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 모세도 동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경을 읽고 나서 바치는 기도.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읽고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